그거 우리 있잖아요. 일단은 우리 오늘 무조건 방송 우리 저기 아린 씨 위주입니다.
아, 그럼요.
예, 사실 뭐 저기
아린 씨 말씀해 주세요.
홍록기 씨가 말씀이 너무 많으십니다, 지금.
예.
네.
예.
말 진짜 많아요.
예, 홍록기 씨 그리고 지금 보니까 말도 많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홍록기 씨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결혼 늦게 했잖아요.
음.
그러다 보니 모든 게 조심스러운 거야. 좀 전에 얘기할 때 무슨 교수인 줄 알았어.
음.
무슨 고루한 얘기를 하더라고.
부인이 너무 웃기려고 하니까 제지해달라 그러고 막.
근데 미리 말씀드리는데 요즘 들어 자꾸 시간을 치려고 웃기려고 하는 거 있으니까 이해해 주세요.
예. 아니야. 근데 있잖아요. 아니야.
결혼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
그러니까 그거를요, 오늘 저기 아린 씨 위주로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아마 아린
에이.
아, 하세요, 하세요. 나 하시면 잘 테니까 얘기해.
씨한테 듣는 얘기들이 오늘 아마 또 행복한 결혼 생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
아린 스타트. 어. 네네네.
그죠?
그럼요, 예.
예. 네, 근데 언제 어떻게 뭐 이렇게 처음 만난 거예요? 그거에 대해서 좀 우리 아린 씨가 좀 얘기를 해주실래요?
음.
예.
그러니까 7년, 7년? 이제 8년 됐죠? 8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 이제 친한 언니들이 있었어요.
예.
친구도 있고 언니도 있고 했는데 그중에 되게 예쁜 언니가 하나 있었어요.
네.
예.
어허.
그래서 남자들이 그냥 볼 때마다 저 여자 이쁘다 이런 정도의 예쁜 여자가 있었어요.
여기서 물 한 모금 먹겠습니다.
예.
네.
근데 오빠도 아니나 다를까 그 여자 이쁘다. 그 여자 이쁘다.
그러니까 홍록기 씨가 이렇게 여기저기 관리하는 그 모임 중에 하나였구나.
예, 어장이죠, 어장. 예.
그죠?
그것도 그 언니랑은 잘 안 되고 저랑은 계속 연락을 한 거예요.
오, 야.
그러니까 둘이 약간 공통적인 게 있어서 통화하고 되게 자주 그러니까 오히려 그 친구는 기억이 안 나요.
음.
에이, 뭘 기억이 안 나, 에이.
얘기해봐,
아, 어장,
나잖아요?
물어봐, 얘기해줘.
어장.
진짜 기억 못한다니까.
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언니 오빠가 언니 기억 못한대요. 그랬더니 언니가 그래 다 그렇게 얘기해 그러더라고요. <laughs>
뭐야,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이상하잖아.
그래, 그 기억 못하는 거 말도 안 된다, 진짜.
홍록기 너. 말도 안 돼.
거기다 대놓고 기억한다 그래.
그래.
아, 기억나. 근데 처음 하나 얘기했어.
에이.
기억 안 난대요.
아니, 그러니까 그 저기 그분하고는 이제 좀 잘해보려고 그러는데 그분하고는 한 번 만나고 잘 안 되고,
예.
말이 잘 안 통하고?
그러니까 당시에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,
몇 번은 만났어요.
몇 번은 만났대도 뭘 기억이 안 나.
동시에 만났네.
몇 번 만났구나.
그럴 수도 있죠.
언니를 만나는 동안 저를 만나진 않았어요. 저랑은 통화만
그럼
아, 그렇지,
했어요.
그건 아니지.
그렇지.
어.
저랑은 통화만 했어요.
저기요, 저 현무 씨.
예.
왜 그렇게 해? 에?
아니, 뭐.
아, 이게 우리는 이제 그냥, 가감 없이 얘기하는 거야.
가족끼리.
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린 씨는 전혀 그런 거 없죠?
뭐 그게 말이 안 돼.
네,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, 저는 사실.
그럼요.
아니, 그러면 있잖아요, 홍록기 씨. 그러면 한 7년 전에 그때도 적지 않은 나이였고 서로 코드가 잘 통하면 그때도 계속 이렇게 좀 만나서
네. 네.
음.
연애 좀 하고 그러다 결혼하지 그랬어요.
아, 근데 그때는 그냥 아주 나하고 말이 잘 통하는 동생.
한동안 왜 안 만난 거예요, 그럼?
음.
여자로서 느낌보다는 어린, 그냥, 그게 좋습니다.
그땐 여자가 많았으니까 또.
One of them.
그럼 뭐
그때는 사실 여자가 많았으니까
저기,
그래. 아, 그건
그냥 그 나이에 동생으로.
아예, 홍록기 씨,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더 신중해지는 건 맞잖아요.
인정해. 그래, 맞다니까.
나이가 들수록 사실 결혼할 때 신중해지는 건 많으니까.
그럼.
그러니까 이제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를 하는 건 괜찮은데, 내 와이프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하니까 좀 어색하긴 하네요.
네네.
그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러다가 이제 몇 년 동안 안 만난 거예요?
아니, 그냥 지나가면서 안녕하고 인사만 하고 통화하고 그냥 그랬었거든요.
어. 어.
그냥 그랬는데
음.
어.
하루는 친구 SNS에 이제 사진을 친구가 올렸는데 거기에 제가 댓글을 단 거예요.
어.
어.
그걸 보고 오빠가 밑에다가 내가 안 나린이 맞나?
어.
오.
연락처 좀 가르쳐줘 이렇게 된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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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.
그래서 연락이 왔어요.
네.
어.
오빠 뮤지컬 보러 갈 건데 뮤지컬 좋아하는데 같이 갈래?
와.
이러길래 되게 더웠어요, 그때. 그래서 제가 약간 탑 이렇게 입고 위에 이렇게 살짝 걸치고 이렇게 갔거든요.
응.
머리 이렇게 풀어헤치고 갔더니
많이 더웠나 그때? 그때 언제지?
살짝 더웠어요. 근데 저는
8월 9월이었나?
저 말 끊어 먹지 말아주세요.
그래요, 홍록기 씨.
아니, 지금 예능 잘하는데.
그래.
아니, 어.
아니, 얘기 쭉쭉 저기 리듬 타고 있는데 갑자기 왜 들어오냐고, 엇박자가.
이런 식이에요.
아,
가끔씩 끊어줘야 돼요.
어.
예, 그래서요.
그래서.